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56절 말씀입니다. 45절 정오부터 오후 3시까지 온 땅이 어둠으로 뒤덮였습니다. 정오의 초자연적인 3시간 동안의 어둠은 출애굽 직전에 이집트 땅에 있었던 사흘간의 흑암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일어난 일은 완전한 희생제사였습니다. 이집트에서 일어났던 위대한 구속의 드라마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다시 일어난 것이죠. 유대인들이 유월절 아침 9시에 아침 제사를 드리려고 희생양을 제단 뿔에 맬 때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아맸습니다. 예수님은 제사장으로서 희생제물을 바치셨는데 그분 자신이 바로 그 희생제물이었죠. 이것이 우리 모든 문제의 근원인 죄를 치유하는 해결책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십자가를 핵심에 두지 않습니다. 서점에 가보면 자녀를 잘 키우는 법, 더 나은 결혼 생활을 하는 법, 자신의 성격을 이해하는 법 등 많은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죠. 그러나 십자가 없이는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십자가 처형 장면을 자세히 묘사한 영화나 그림이나 책에서는 사람들이 눈을 돌려버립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은 거역과 거역이 부른 모든 형벌의 모습입니다. 하도 손상되어서 사람의 형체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 눈을 돌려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거역이 그런 형벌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왜 하필 십자가였을까? 하나님께서는 극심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거역과 그 거역이 부른 형벌을 짊어지셨다는 사실을 생생한 그림으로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거역의 끝이 어떠한지 그림으로 보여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죄인들의 손에 넘겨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도록 허락하는 것보다 더 어리석은 일이 어디에 있을까요? 몸이 찢기고 피를 흘리며 십자가에 매달려 참혹하게 죽어가는 예수님보다 더 약한 자가 어디 있을까요? 그러나 그렇게 하심으로써 우리 죄는 영원히 소멸되었습니다. 우리가 외칠 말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나의 반역과 그에 따른 모든 형벌을 짊어지셨다. 그리고 고백할 말은 감사합니다, 주님. 이것입니다. 46절 오후 3시쯤 돼 예수께서 큰 소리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부르짖으셨습니다. 이것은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어째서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시편 22편의 첫 절을 아람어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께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철저한 버림을 경험하십니다. 이 경험을 시편의 언어를 빌어서 고백하고 계시죠. 그 의미는 처절한 버림받음을 경험하지만 그 고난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며 따라서 결국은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잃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편 22편 자체가 고난 중에서 언젠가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고백한 것이기 때문이죠. 내 죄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두려움과 비참한 가운데 그렇게 소리쳐야 하는데 예수께서 내가 되어서 대신 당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더 이상 하나님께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하고 비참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후 3시 저녁 제사 드려지는 시간에 대제사장이 어린 양을 도살했습니다. 오후 3시는 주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시간이죠. 십자가는 그러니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모두 희생제사였습니다. 유월절에 이집트인들이 장자를 잃은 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장자를 잃으셨습니다. 50절 예수께서 다시 크게 외치신 후 숨을 거두셨습니다. 제사장이 어린 양을 잡고 하는 말은 다 끝났다, 다 이루었다, 유월절은 끝났다 이 말이라고 합니다. 예수께서도 제사장으로서 다 끝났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51절 바로 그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쪽으로 찢어졌습니다. 땅이 흔들리며 바위가 갈라졌습니다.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던 18m 높이의 두꺼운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짐으로써 지성소로 나아가는 새로운 살길이 열린 것처럼 또 무덤을 막고 있던 바위들이 갈라지니까 무덤의 문이 열려서 죽었던 성도들이 일어나 무덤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죽으심으로 죄로 인한 인간의 죽음을 완전히 정복했다는 것, 또 장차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생명의 부활로 일으킬 것임을 예표로 보여주고 있죠. 그날 일어난 일의 중요성은 죽어가는 예수님을 조롱하던 구경꾼들에게는 가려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임재에 들어가지 못하게 했던 휘장을 제거했죠. 거기에 큰 의미가 있죠. 52절에서 53절 무덤들이 열렸고 잠자던 많은 성도들의 몸이 살아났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났습니다. 원어 성경은 사건이 일어난 순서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부활한 성도들이 무덤에서 밖으로 나온 이후에 예수께서 부활하셨고 그 후에 그들이 성으로 들어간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글 성경들은 번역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돌아가신 날 무덤에서 일어난 성도들이 예수의 부활 후에 무덤 밖으로 나왔다는 것은 3일이나 부활한 후에 무덤 안에 그냥 머물러 있었다는 비논리적 결론이 되기 때문이죠. 지진과 더불어 일어난 이 엄청난 사건에 대해서 마태를 제외하고는 누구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구약은 마지막 날에 죽은 자들이 육체적으로 부활할 것을 예언하고 있죠. 아마도 마태는 이 사건을 통해서 그런 예언들이 성취되었음을 확인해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께서 죽으신 사건으로 종말이 왔고 사망과 악이 권세를 떨치던 옛 시대는 끝이 난 것이지요.
54절 백부장과 그와 함께 예수를 지키고 있던 사람들은 이 지진과 그 모든 사건을 보고 몹시 두려워하며 외쳤습니다. 이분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예수의 죽음을 본 백부장이 하나님의 아들, 신의 아들 이것을 고백한 것은 이제 복음이 유대인을 벗어나서 이방 세계로 전파될 것을 암시하는 것이지요. 이방인 백부장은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예수님의 신성을 이해한 것입니다. 무엇이 백부장으로 하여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했을까요? 그는 지금까지 수많은 죽음을 목격했을 것입니다. 이제 이 모든 사건을 보고 예수께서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또 예수께서 다 이루었다 하고 돌아가시는 것을 보고 그 음성도 들었습니다. 십자가를 진 것이 어쩔 수 없이 당하신 것이 아니구나. 사명을 다 이룬 것이구나. 다 이루었다는 말씀 자체에서 이 사실이 복음이죠. 그 복음 앞에 이방인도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내 곁에 이방인같이 예수께 무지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사실이 복음이 되는 날이 있다는 것을 믿으면서 기도합시다. 예수님이 나의 죽음을 죽음으로써 나는 예수님의 생명을 누리게 되었죠. 우리에게 임해야 할 모든 악한 것이 예수님에게 전가됨으로써 예수님이 받기에 마땅한 모든 선한 것이 우리에게 제공되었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는 그런 선한 것들을 얻어낼 수 없습니다. 아낌없이 쏟아버린 예수님의 피와 함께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온전한 생명이 흘러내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하는 일을 기대하면서 일상을 사는 오늘이 되기 원합니다.